야외에서 놀자 재미있는 스포츠 장난감 모음. 이 어린이용 야외발 발사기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에바폼 소재로 제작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부모님도 안심할 수 있죠. 아이들이 밖에서 뛰어놀며 즐겁게 놀 수 있는 스포츠 완구로 가족 간의 상호작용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아이들이 직접 발로 차서 발사하는 방식이라 운동 감각도 키울 수 있어요. 2022 신제품으로 디자인도 세련돼서 아이들 눈에도 쏙 들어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야외놀이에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은 없을 것 같습니다. 호버 축구공 장난감은 어린이들에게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기 플로팅 기능 덕분에 바닥에서 떠다니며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어요. LED 조명과 음악이 함께 어우러져 더욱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야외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운동도 되고 재미도 있는 이 장난감은 아이들의 사회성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 부모님들께서도 아이들이 즐겁게 노는 모습을 보며 흐뭇해하실 거예요. 정말 추천드립니다. 어린이 야외 스포츠 장난감인 매직 UFO 볼은 정말 신기한 제품이에요. 해변이나 정원에서 가족과 함께 던지고 받으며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입니다. 가벼운 소재로 만들어져서 어린아이들이 쉽게 다룰 수 있고 변형이 가능해 다양한 게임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부모와 자녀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좋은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또한 친구들끼리의 파티 게임으로도 훌륭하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재미있는 시간을 만들어줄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